교내에 있는 학생들에게 알립니다. 지금부터 온라인 개학식을 시작하겠습니다. 학생들은 소강당으로 개학식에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알립니다. 교내에 있는 학생들은 소강당으로 모여 개학식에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네, 지금부터 2020학년도 온라인 개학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교장선생님의 온라인 개학식 인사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이 세계적 유행인 상황에서 온라인 개학을 맞아 대면 상황이 아닌 영상으로 여러분과 인사를 하게 되어 무척 서운하고 안타까운 심정입니다. 북극성, 북두칠성 여러분, 뜻밖의 학교 휴업으로 오랜 기간 가정에서 생활하고 있는데 우리 용정이는 모두 최선을 다해 계획적인 가정학습을 진행하면서 학습 공백을 채워나가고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또한 본교의 특성화 교과인 국선도 동작을 틈틈이 수련하면서 건강한 생활을 하고 있을 걸로 믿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코로나19로 인해 온라인 개학으로 새로운 학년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서로 얼굴 맞대지 못하고 사이버상으로 학교의 생활 장을 열게 되어 우리 용정 가족 모두는 무척이나 서운한 마음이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하지만 이 어려운 상황이 조만간 지나면 여러분도 학교에 귀교하고 나름대로 더욱 행복하고 건강한 학교 생활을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학생 여러분, 오늘 온라인 개학을 맞이하여 여러분께 작년과 마찬가지로 몇 가지 당부합니다. 첫째, 아름다운 동행입니다. 아프리카 원주민 사이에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동행하라는 속담이 있답니다. 혹시 과도한 경쟁체제 속에서 허우적대면서 동행이라는 단어를 망각하고 생활하고 있지 않는지, 또 남보다 한 발짝 앞서야 하고 동료를 물리쳐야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하며 생활하고 있지 않는지 우리 함께 생각해 봅시다. 우리 용정은 다 함께 동반 성장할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동행입니다. 협력 배려하며 다 함께 동행합시다. 우리 학교가 추구하는 학생상은 꿈을 갖고 가는 학생, 더불어 살아가는 학생, 자립심을 키워가는 학생입니다.
꿈 프로그램을 통해 자기의 목표를 설정하고 기숙사 생활에서 서로 마음과 마음을 나누고 배려하는 학생이 되어야 합니다. 아름다운 동행과 행복한 학교를 지향해야 합니다. 둘째, 우리 학교는 인성교육의 산실로 전인교육을 지향해야 합니다. 따라서 덕체지가 조화로운 인간이 되도록 합시다. 셋째, 우리 학교가 추구하는 학교상은 즐겁고 신바람 나는 학교, 꿈을 갖고 가는 학교, 우리 집처럼 포근한 학교입니다. 용정교육 공동체가 일심동체가 되어 모두가 행복한 학교, 어제보다 나은 오늘의 용정이 되도록 함께 노력합시다. 학생 여러분, 사회적 거리두기 실천으로 답답한 생활의 연속이겠지만 정부 시책에 적극 협조하는 마음으로 자기 건강관리에 힘써 주시고 불편한 온라인 수업이지만 교과 학습장으로서뿐만 아니라 선생님들과의 소통과 만남의 장으로 발전시켜 나가는 용정인이 됩시다. 학부모님 여러분, 자녀들이 슬기롭게 코로나19의 위기를 잘 극복하고 행복한 웃음을 띄우며 서로 반갑게 교정에서 만날 수 있도록 가정에서 학습 및 규칙적인 생활태도 유지해 많은 관심과 지도 부탁드립니다. 어려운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모두 함께 용정교정에서 해맑은 얼굴들을 서로 보며 함께 웃을 수 있는 때가 하루속히 오기를 간절히 기다리는 마음으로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2020년 4월 9일 용정중학교장 황경하.
다음은 교장님께서 본교 교직원을 소개해 주시겠습니다.
20학년도 본교 교육활동에 전담을 해주실 교조 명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박경선 교감선생님이십니다.
안녕하십니까.
배진태 행정실장님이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조규성 선생님이십니다. 담당 업무는 교무부장이시고 국어과를 전담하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최복기 선생님이십니다.
안녕하십니까.
담당 업무는 교육정보부장이시며 사회과를 맡게 되겠습니다. 황대영 선생님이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올해 학생생활 안전부장을 맡게 되시고 과학과를 담당하십니다. 정혜원 선생님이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올해 학년부장을 맡게 되시고 아울러서 과학과를 담당하게 되겠습니다. 3학년 1반 담임 선생님이십니다. 김세호 선생님이십니다. 담당 업무는 평가이고 수학과를 맡으시며 1학년 2반 담임 선생님이 되시겠습니다. 박균홍 선생님이십니다. 작년까지 학생생활안전부장을 맡으시다 올해는 학생기획을 담당하시면서 수학과와 2학년 2반 담임 선생님을 담당하시겠습니다. 정정복 선생님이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올해 방과 업무를 담당하시고 체육과를 맡게 되겠습니다. 담임은 3학년 2반 담임 선생님이십니다. 이호덕 선생님이십니다.
안녕하십니까.
교무기획을 맡게 되시며 사회과를 맡게 되겠습니다. 이소영 선생님이십니다. 교무일반 업무를 맡고 영어과 담당하시면서 1학년 1반 담임 선생님이 되시겠습니다. 김소민 선생님이십니다. 진로 상담을 맡게 되시고 과목으로서는 진로와 음악을 담당하시게 되겠습니다. 장현철 선생님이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올해 중요한 시기에 보건 업무를 담당하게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아울러 교과는 영어과입니다. 송희선 선생님이십니다. 담당 업무는 연구기획이고 국어과며 2학년 1반 담임선생님이 되시겠습니다. 이선아 선생님이십니다. 아마 우리 학생들은 많이 얼굴이 낯익을 것 같습니다. 올해 저희 학교 보건교사로 여러분들의 건강을 책임져 주실 것 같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리처드 페니언 원어민 선생님이십니다. 저희 학교 2011년부터 지금까지 계속 교사하고 계십니다. 다음 행정실 이지원 다음 행정실 이수연 선생님이십니다.
안녕하십니까.
다음 행정실 서금기 선생님이십니다.
안녕하십니까.
그 다음 교무실에서 모든 일을 하고 계시는 교무행정사 최진실 선생님이십니다.
안녕하십니까.
다음 여자 집사 사감 선생님 나숙지 선생님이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아울러 여러분은 미술교과를 담당하실 겁니다. 다음 남자 집사 장희권 사감 선생님이십니다.
안녕하십니까.
다음 김성민 영양사 선생님이십니다. 선생님께서는 3월 1일자로 본교에 부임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의 먹거리를 책임져 주실 겁니다. 다음 김행진 전사 선생님이십니다.
안녕하십니까.
다음 최희정 전사 선생님이십니다. 다음 박승일 전사 선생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다음 박금희 전사 선생님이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상으로 본교 교직원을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용정인 여러분!